안녕하세요. 함소아한의원 분당점 정보배 원장입니다. 성조숙증 억제 치료를 시작하면 키 성장이 느려지고 급성장기가 없어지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성조숙증 관리를 위해서 성호르몬 억제 주사 치료를 시작하게 되면 키 성장 속도가 치료 시작 전보다 느려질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사춘기에 진입하면 성호르몬 농도가 높아져서 신체 변화가 나타나고 성호르몬이 성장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급속한 키 변화를 함께 보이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성호르몬 억제 주사 치료를 통해 성호르몬 농도가 낮은 상태로 조절되면 사춘기 신체 변화가 억제되면서 동시에 키 성장 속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성호르몬 억제 주사가 최종 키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아요. 사춘기를 지연시키는 동안 완만 성장기가 지속되는 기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호르몬 억제 주사 치료의 목표는 최종 키에 대한 영향이 아니라 사춘기 신체 변화의 진행 속도에 대한 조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중 한약 병행은 가능합니다. 한약은 사춘기 진행 속도를 조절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 식사, 대변, 수면, 체력과 같은 컨디션 조절을 통해서 건강한 상태에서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필요한 아이들에게는 성조숙증과 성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는 아이들에게 성조숙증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체중 조절을 해야 하는 아이들 음식 조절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만은 우리 몸에 지방이 과도하게 쌓여서 나타난 과체중 상태를 의미합니다. 아이들은 키 대비 체중 비율의 백분위가 또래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라면 체형 관리가 꼭 필요하고요. 지방세포에서 분비되는 렙틴, 아디포카인과 같은 물질들은 사춘기 시작과 관련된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여 이 차 급성장기에 진입할 나이가 되지 않았음에도 몸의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여자아이들에게 잘 나타나고요. 더불어 몸이 무거우면 성장판에 물리적으로도 영향을 주고 체지방이 많은 경우 성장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성장에도 좋지 않은 영향이 큽니다. 꼭 관리가 필요하겠죠? 체중 조절이 필요한 아이들의 음식 관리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탄수화물과 당분은 적게, 단백질은 충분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탄수화물은 소화되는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당 성분으로 변하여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할 경우 높아진 혈당 농도를 낮추기 위해 우리 몸에서는 인슐린의 분비가 많아집니다.
인슐린은 혈당 농도를 낮추기 위해 에너지로 사용한 후 남은 당성분을 지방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에요. 따라서 많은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하게 되면 남은 탄수화물이 모두 지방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비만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헌데 흰 쌀밥, 빵, 라면과 같은 각종 면 종류, 튀김 등 가장 흔히 접하는 음식들의 주 영양소가 바로 탄수화물이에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이나 음료수는 직접적으로 혈당 농도를 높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식품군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식단을 짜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자는 동안 인슐린 농도가 높아지지 않도록 최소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물 외에 다른 음식은 먹지 않는 습관을 기를 수 있도록 노력해주세요.